22년 6월 4일 오늘은 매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따면 돼요. 딱 저 위에 있는 거. 어이? 어이? 여기는 많이 달렸네. 매실 수확, 체리도 수확해야 되고, 매실은 벌레가 안 생기는데 자두나 살구는 좀 늦게 했다고 벌써 벌레들이 공격을 엄청 많이 받아서 대부분 벌레가 먹었어요. 작년에 매실만큼은 나와서 작년에 충분히 매실 담궜고, 이번에 수확한 거는 아시는 분 두 분이 예약돼 있어서 그분 드리기로 했답니다.